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크톡의 정현수.
김정현입니다.
자, 이번 몰카는요, 제가 또 운영하고 있는 먹방 채널 맛삼인의 채널에서 우리 김정현 씨가 나와서 몰카를 한다면서요.
네. 네. 네, 아주 그냥 대선배님들이시죠.
네.
맛삼인 채널로 가서 제가 먹방을 이제 하는데 분위기를 아주 그냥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정현의 활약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정현이가 오늘 먹방이 처음이래.
어.
그래갖고 이제 너무 못해도 뭐라 하지 말고,
이 컨셉 자체가 자연스러운 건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고.
자연스럽게. 그거 전화. 그래.
안녕하십니까.
몇 년 데뷔했어, 그러면?
2013년 데뷔.
2013년?
선배님과 10년 차이.
10년 차이네?
네.
그러니까 맛있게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해. 알겠지?
자, 네 그릇 나왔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들이 새로운 게스트가 또 오셨습니다.
네. 요즘 그 스우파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서 또 아이키를 또 패러디해서 그 정도로 지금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아이키키 우리 개그맨 김정현 씨입니다.
네.
개그우먼 김정현입니다.
네. 마스크를 벗고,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먹어요.
아니, 칼국수 먹는데, 아니, 당근이 거기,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그렇죠.
아, 말죽거리 김부선도 아니고 지금.
약간 화사하게 보여. 제 옷 중에 제일 화려한 색깔이에요.
잠깐만, 김치 좀 땡기자. 김치가 좀 겹쳐가지고, 안 보인다, 안 보여.
원래는 이렇게 구우면 안 돼. 음식에 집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되면 원래는 안 돼. 근데 뭐 여기서 이해를 해주니까 괜찮아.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아무튼 조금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clears throat>
국물부터. 야, 국물이 뭐라고 해야 될까? 깊은 맛이 우러나는데 무엇보다도 이 어떤 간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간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첫 느낌부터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면서 너무
팔에 늘려서?
물을 마셔, 물을.
아유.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물, 여러분들, 자.
<laughs> 다르네.
깊다.
어떤 것 같아요?
일단 깊어요. 맛은 1, 2년 안에 나오는 맛은 아니에요.
물을 마시라고.
그래서.
잠깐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분다고, 분다고.
우리 국물 우리 걸로 살리고 면 가자.
그래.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이 수타 면을 한번 차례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겁나가서부터 탁탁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렇게 더럽게 먹으면 못 살린다고.
아니, 너무 뜨거워갖고 저도 이 정도로 뜨거운지 몰라서.
불어.
뿐다고, 뿐다고.
네네네.
많이 시켜.
또 먹어야 되잖아. 또 먹어. 자, 제가 한번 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아, 면을 이제.
숱하니까.
수다 수다.
자, 아.
자, 한 면씩.
한 명씩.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음? 음.
장난 아니야.
아니, 괜찮니? 괜찮니?
아, 진짜, 진짜.
아이고.
누가 보면은 맛이 없어서 뱉는 것처럼 보이잖아.
아, 저건 아니고. 네.
여기 사장님도 보면 오해한다니까.
일단 자연스럽게 가고 살릴 수 있는 것만 살리자.
자연스럽게 가고, 일단. 그래, 그래. 아, 기가 막히다. 담궜어, 담궜어.
장사 잘 되니까 역시 회전율이 좋으니까 김치를 매일번 담그네.
이제.
매일번 담궈.
오빠, 나 지금 촬영 중이라서 이따 전화해. 응, 촬영 중이라서 이따 전화해. 응, 촬영 중이라고. 응. 그러니까 이따 전화한다고. 촬영 중이라니까. 선배들이랑 촬영하고 있다고 지금. 아, 촬영하고 전화 어떻게 받냐고. 아, 왜 그래 진짜.
아, 뭐 안 좋은 일 있나?
끊어.
좋아.
뭐야?
야, 꼭 전화를
네.
지금 받아야 돼? 뭔데?
어제 남친구 헤어졌는데 전화 안 받으면 계속 막 오해를 하더라고.
아, 헤어졌구나.
뭐 집에 쫓아온다 그러고. 제가 다른 남자 생긴 줄 알아서 지금 오해하고 있어갖고.
너 지금 대선배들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무리 남자친구라도 그 전화 지금 받아갖고 여기서 싸우고 있으면 되겠냐, 분위기가?
근데 진짜 집착이 너무 심해갖고 지금 찾아온.
아, 그만 좀 대들어, 알았으니까. 자꾸자꾸 말대답이야. 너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진짜.
아,
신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냥 좀 맛있게 먹어, 맛있게.
맛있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맛있게 먹으라고, 맛있게. 모르겠냐? 맛있게 먹는 거? 어? 맛있게 먹는 거는. 이렇게 먹는 게 맛있게 먹는 거고. 너는 드라마 찍냐?
죄송합니다.
아, 씨. 장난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그냥
리뷰부터 하자, 리뷰.
이거를,
그래, 리뷰를 먼저 하자. 이건 나중에 따뜻하면 이 정도 먹었으니까 우리 검은 낙타부터 한번 어떤 맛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예.
네.
6,000원, 7,000원짜리를 4,000원 주고 먹는 느낌.
네.
아.
땅이 쫄깃하고 수타라서 국물도 깊고.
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아이킥킥은 또 어떻게 먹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킥킥!
되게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그 어렸을 때 비 오는 날 어머니가 이제 끓여주셨던 칼국수, 날 어머니가 이제 끓여주셨던 칼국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국물도 되게 깊고 맛있고 또 오고 싶을 정도로
잠깐.
너무
또 오고 싶겠냐, 그렇게 말하면? 어? 아, 네 말하는 거랑 표정이랑 너무 다르잖아, 지금. 아니, 남자친구랑 헤어졌으면 오지 말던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제가 잘 해볼게요.
어차피 네 리뷰 한번 해야 되니까 한 번만 다시 해봐. 다시 해줄게, 리디버트.
네.
미안, 진짜 미안.
야, 저기가 좀 밝게, 밝게, 밝게.
죄송합니다. 네네, 밝게, 예.
좀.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아이키킥에 또 어떻게 먹었는지 좀 한번 <laughs> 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궁금합니다. 예.
네.
네.
일단 이 면발이 진짜 콩차를 같이 해서 그런지 너무
잠깐, 잠깐. 음식이 이게 튀어나오거나 더럽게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말했어, 앞에서.
너무
더러워서 못 봐. 이건 편집이야. 더러워서 못 살려.
밝게 해보려고 했는데.
계산하고 와. 계산하고 오라고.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아, 계산했어?
정이 미안한데, 좀 나가주면 우리가 찍고 나갈게.
근데 정현이가 뭐 좀, 너희한테 할 말이 있다던데.
뭔데?
잘 말씀드려.
네. 여기 보시면 카메라 있거든요.
그 뭐야, 정수기 왜?
몰카였습니다! 선배님, 저 그런 애 아니, 선배님, 그렇게,
너무 심하더라.
아니, 아주 이상하다 했어.
그렇게.
씨.
와, 나 오랜만에 열받았네.
아니,
<laughs> 나도.
내가 너무 열받아갖고, 마지막에, 아, 이건 계산 우리가 해야겠다. 계산 안 하면 용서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근데
맛삼인 구독, 좋아요.
크크오톡 구독 취소.
아. <laughs>